이빨, 이빨이 아파요. 아, 썩었나 봐주세요. 아, 어금니가 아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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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네요.
마취 중입니다.
아, 아, 이거 이상한데요?
선생님 돌팔이 아니에요, 돌팔이.
어, 이거 살짝 하는데요?
선생님 설명을 해주셔야죠, 설명을.
침이 나오는데요? 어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우, 짜요! 테테테테테. 진짜로 잘 봐주세요. 아, 아. 에, 웃기만 하고 그렇게 보는 건 어떡해요. 말을 해줘야죠. 치료 좀 해주세요. 응, 뜨리 때문에, 에, 키에는 애기가 있는데, 아, 걔 너무 바빠갖고 양치를 잘 못하고 잤더니, 이렇게 썩어버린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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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자세히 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아, 아. 아니, 이 사람아. 짠 거를 그렇게 집어넣으면 어떡해. 돌팔이 아니야, 돌팔이?
돌팔이다, 돌팔이.
에, 돌팔이! 돌팔이, 돌팔이! 돌팔이! 돌팔이 저리 가세요, 이제. 집에 갈 거예요. 아! 아! 그래, 또 잡았어! 아!
도망간다, 도망가. 어디 도망가세요? 아유, 아유.
먹튀네, 먹튀. 아, 아, 나 눈물 나는데.